로마서 1장 8절에서 15절 말씀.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그리고 강성성경연구원 여러분. 오늘은 로마서 1장 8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성도는 모든 자에게 사랑을 빚진 자이다입니다. 자, 8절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성도들의 로마에 있는 교회의 성도들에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지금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어떻게 하나가 되었는지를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누구로 말미암느냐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관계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 된 관계예요. 그래서 그가 사도의 직분을 받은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고 있냐면, 어떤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냐면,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들에 대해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는데 누구에 대해서 감사하냐면 바로 너희들에 대해서 감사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라. 자, 지금 무엇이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이들의 믿음이 드러나고 있어요. 이 믿음이 드러나는 것은 무엇에 대한 믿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믿음이죠. 이것이 지금 계속해서 1절부터 계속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우리가 사도 바울의 이 얘기 로마서 1장 1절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 사도로부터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바로 이것이 지금 이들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고 이것이 지금 온 세상에 전파되고 있어요. 즉 로마 교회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면 이 믿음이 자라게 됨을 드러나고 있어요. 이때 우리 리더의 모습은 무엇을 보냐는 겁니다. 이때 우리는 무엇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리더가 돼야 되냐는 거예요. 자, 9절을 봅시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바로 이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언이 되시니, 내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 내용은 너희들에게 이 믿음이 있다는 것이 전파된 것이고, 이것을 들었을 때 내 복음 안에서 하나님 증언이 되어서 내가 너희들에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기도의 역사가 끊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기도의 역사는 무엇에 향한 기도의 역사일까요? 우리가 이 믿음 안에서 관계가 된다는 것은 이 믿음 안에서, 복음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계획 안에서의 관계가 형성된다는 것이고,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기도할 수 있는 힘과 제목을 얻어요. 자, 힘과 제목의 내용이 무엇인지 봅시다. 10절을 봅시다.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지금 내가 기도하고 있는 제목은 무엇이냐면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너희들과 하나 되길 원한다는 거예요. 너희들과 나아가서 만나길 원한다는 거예요. 만나서 무엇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자, 분명히 뭐라고 얘기하냐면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 준다 그래요. 즉 누가 먼저 받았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먼저 받은 것을 나누어 준 거예요. 이 먼저 받은 그 내용은 무엇이에요? 바로 로마서 1장 1절에서 2절에 얘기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느니, 바로 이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는 이 은사를 나누어 주기 위함이에요. 근데 이것이 무엇하게 만들어요? 이 신령한 은사가 무엇하게 만들어요? 첫 번째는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해요. 첫 번째는 이것이 이 믿음을 더욱더 견고하게 하고 교회를 더욱더 견고하게 한답니다. 두 번째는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두 번째는 우리가 서로 안위함을 얻게 돼요.
자, 이것이 정말 놀라운 것입니다. 자, 그리고 13절에서는 이거보다 한 단계 더 나아간 내용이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지고자 한 것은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않느냐노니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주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함이로다. 자, 세 번째는 열매를 맺게 한다는 거예요. 자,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역사의 모습이에요. 첫 번째, 우리에게 먼저 신령한 은사를 허락해 주세요. 신령한 은사를 허락해 주면, 복음의 은사를 허락해 줌을 전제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이유는 뭐예요? 나누어 주기 위함이에요. 나누어 주기 위함이에요. 즉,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형성이 돼요. 이 스승과 제자의 관계는 그냥 항상 스승과 제자의 관계에서 멈추지 않아요. 어떻게 돼요? 피차 아니에요. 뭐 한다는 거예요? 서로 동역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세 번째는 어떻게 돼요? 이 동역자들이 또 열매를 맺게 돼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또 여기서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형성이 돼요. 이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이 창세 전부터 우리에게 말씀으로 임하면서 계속 이루어졌던 거예요. 신명기서 말씀에서도 6장 말씀에서도 모세에게 말씀을 기록하라 하신 이유는 이것을 가르치게 하기 위한 거였어요. 하박국서 말씀에서 3장에서 뛰어가면서 읽을 수 있게 하라는 거는 뭐 한 거예요? 가르칠 수 있게 한 거예요. 이 가르치는 과정에서는 항상 무엇이 있게 돼요? 그것을 나누 가르치고 피차 아니하고 세 번째는 열매를 맺게 하는 이 역사가 계속 반복적으로 재생산이 돼요. 이것은 모든 지식의 계승과 어떤 문화의 계승 안에서 동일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인간에게 주신 정말 독특한 어떤 특권과도 같은 지식의 체계거든요. 말씀의 체계이고 은혜의 체계예요. 이것이 하나님 말씀일 때 더더욱 놀랍고 확실한 역사와 확실한 결과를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고, 우리가 일반적인 세상 것도 바로 이 틀 안에서 이루어지는 걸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방법이 얼마나 지혜롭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인지 봐야 돼요. 그래서 이것을 지금 누구 안에서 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증언이 되심으로.
결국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이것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나에게 주신 은혜는 누구를 통해서 나에게 주셨어요? 나의 신앙의 선배들을 통해서 나에게 주셨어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준비된 일꾼들을 통해서 나에게 이것을 허락하여 주셨어요. 이 은혜는 값없이 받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계획하셔서 우리를 향하신 그 놀라운 사랑의 계획 안에서, 섭리 안에서 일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정말 그 깊이와 높이와 넓이와 풍요로움을 정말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내가 이것을 전할 때 기쁨으로 전하고 감사함으로 전하고 겸손함으로 전하고 온유함으로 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받은 은혜를 전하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이며 사명이며 은혜이며 능력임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14절과 15절의 고백이 나오는 겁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누군가 나에게 이 말씀을 나누어 주었고 이 말씀 안에서 서로 돕게 하였고 이 말씀 안에서 또 가르쳐 열매 맺게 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이 은혜가 나에게까지 계승되었어요. 이제 하나님께서 나에게 신령한 은사를 바라보는 시각을 주셨어요. 그 시각에 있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당시 로마 교회에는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가 앞으로 로마 교회가 나아가면서 만나게 될 영혼들이에요. 쪽에 있는 지역에 나타나는 것이 바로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들이, 로마에 있는 자들이 주로 그들은 특권이 있고 지혜 있는 자로 여기지만 그 서쪽에 있는 자들은 이제 야만인이나 어리석은 자로 볼 수 있어요. 그 당시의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했어요. 바바리안들이라고 얘기했었어요. 근데 그들에게도 우리는 무엇한 자다? 빚진 자라. 무엇에 빚진 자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빚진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에게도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노라. 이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자? 나누고 아니하고 열매 맺자. 나누고 아니하고 열매 맺자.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했던 것처럼 앞으로 또 그렇게 하자. 자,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복음의 핵심을 내일 말씀에서 묵상하게 되고, 이 일을 위해서 장애가 있었던 로마의 문제, 이것은 이 일을 위해서 장애가 있었던 로마의 문제로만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명을 가진 자로서 겪고 있는 장애의 문제하고도 동일해요. 그것은 결론적으로 죄의 문제이고, 이 죄의 문제를 어떻게 우리가 해결하는지 분명히 사도 바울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설명을 해줍니다. 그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연합의 모습을 바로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본문 묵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성도에 대해서 감사한 내용과 그들에 대한 기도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자, 그들이 믿음이 전파된, 그 첫 번째는 믿음이 있었고 믿음이 전파된 것에 대해서 감사했어요. 그리고 그들에 대한 기도의 내용은 뭐냐면, 내가 항상 기도에 대해서 쉬지 않고 그들을 생각한다는 거예요. 뭐 안에서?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증언이 되는 그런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뭘 하기 원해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와 함께하기를 원해요. 즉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서 이루어진 것처럼 그들에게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문제. 사도 바울이 로마의 성도들을 보고자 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자, 그들을 견고하게 하고 피차 아니하고 열매 맺게 하는 거예요. 즉 복음의 사역에 함께하는 거예요. 복음을 가르치고 함께 동역하고 열매 맺게 함. 또 누군가에게 계승하게 함이죠. 자, 세 번째, 사도 바울은 자신이 어떤 자라고 말하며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 이 모든 프로세스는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하나님의 구속의 계획 안에서 성자 예수님의 구속의 성취를 통해서 성령 하나님의 구원의 적용을 통해서 내가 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 속에서 창세 전부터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이 나에게 어떻게 왔어요? 값없이 왔어요. 은혜로 왔어요. 그리고 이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사명과 이 사명에 따른 능력을 허락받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우심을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빚진 자로서 이 내용을 다시 가르치고 함께하고 열매 맺는 이 내용을 다시금 실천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나를 하나님이 세우신 이유이고 나를 사도 삼으시고 나를 선생 삼으신 이유라는 거예요. 우리도 리더로서, 말씀 전문 교사로서, 때로는 목회자로서, 교육자로서, 부모로서 서게 되는 것은 바로 이 은혜의 통로가 되라는 거거든요. 은혜의 통로가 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프로세스를 알고 자라는 아이들은 믿음이 더욱 공고해집니다. 확고해집니다. 어제 주일날, 어제가 아니네요. 벌써 이틀 전이네요. 이틀 전에 주일학교 아이들이, 새로운 아이들이 있어서 마침 에베소 3장 1절에서 13절 말씀을 상고하면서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으면서도 감사할 수 있는 내용을 얘기하면서 그가 받은 은혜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그가 받은 은혜는 그들에게 은혜를 줄 수 있는 사도됨이 감사의 제목이었어요. 즉 나의 사도됨이 그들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은혜의 증거가 된 거거든요. 부모의 손을 붙잡고 교회에 나온 아이들이 무엇을 보게 되냐면 부모님을 사랑하셨던 하나님이 그 은혜 안에서 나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부모님을 사랑하셨다는 이 사랑의 놀라운 계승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면은 우리 부모님을 사랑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더 사랑하신지를 깨닫게 돼요. 그리고 그것을 감사하게 됩니다. 실제로 그런 감사의 내용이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어요. 주일학교 아이들도 오히려 그걸 느껴요. 경험하게 되고 고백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 내용을 정말 잘 기억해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말씀은 사명자로서의 사명의 모습이 우리가 얼마나 중요하고 또 많은 제자와 자녀들에게 얼마나 큰 은혜를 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기초로 우리가 정말 성경 전문 교사로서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길 기도합니다. 자, 로마서 중심 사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 서론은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말씀이고 이제 내일 말씀에서 주제를 말하게 됩니다. 첫 번째 1절에서 7절은 자신의 사역과 복음의 핵심을 소개하고 오늘 본문 말씀이죠. 로마 교회를 생각할 때 감사 기도를 드리면서 로마에 가기를 원하는 심정을 토로하고 로마서의 주제를 내일 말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고 예수님처럼 한 영혼이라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사명을 감당해 나갔어요. 자신이 양육한 성도와 교회를 얼마나 사랑했고 신령한 것을 나누어 주려고 얼마나 사모했는지 하나님께서 증인이 되실 정도예요. 고린도후서 11장 28절과 빌립보서 1장 8절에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뿐 아니라 자신이 양육하지 않은 성도나 교회까지도 지대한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돌봐주려고 노력했습니다. 왜 이 얘기를 하냐면 로마 교회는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니었어요. 바울이 이러한 신앙의 열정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라는 명령이 모든 성도에게 명하신 선교 명령임과 동시에 자신에게 주신 명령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이에요. 이것은 실제로 우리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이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 지금까지 로마를 중심으로 동부지방 여러 해안과 소아시아 주요 도시들을 3차에 걸쳐서 전했어요. 세계 중심을 로마에도 자생교회가 설립되어 잘 자라고 있으나 사도의 지도를 받지 못하였으니 로마에 가서 그들의 믿음을 굳게 한 후 로마교회의 협력을 얻어 로마의 서부 지역인 서바나까지 선교함으로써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이 증가하는 예수님의 명령을 수행하려 하였기 때문에 바로 이 로마서의 기록 목적에 바로 이 선교주의 목적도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중심사상을 봅시다. 첫 번째, 복음을 받고 믿어 그 안에서 주시는 은혜와 특권을 누리는 사람들은 자신이 전도한 사람뿐만 아니라 다른 성도와 교회의 소식을 들을 때에도 감사하며 기도하게 돼요. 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너무 놀랍거든요. 오묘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보냐, 누가 무엇을 했나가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이루셨나를 보는 거예요. 바울은 로마 교회를 소식을 들을 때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였고 기도할 때마다 쉬지 않고 기도하였어요. 오늘 나는 주 안에서 누구를 생각할 때 감사하며 쉬지 않고 그를 위해서 기도드리고 있습니까? 성도에게는 이러한 감사와 기도가 반드시 있게 되며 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로마에 가보기를 원하는 이유, 목적은 무엇입니까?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줘 그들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며 서로 격려를 받음으로 안위를 얻게 하기 위하며 그로 인해 새로운 신자 열매를 얻기 위한 겁니다. 이것은 항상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항상. 항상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 안에서 만나보기를 원하는 사람은 누구이며 그 목적이 무엇인가 살펴봅시다. 우리가 교회에 나왔을 때 교회 성도를 대하는 이유와 목적은 무엇이고 교인들이 교회에 나왔을 때 목회자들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목적과 이유가 무엇인지를 봐야 돼요. 근데 이 내용과 동일하냐는 거예요. 이 내용으로 이끌어 주어야 돼요. 이 내용으로 이끌어 주어야 됩니다. 로마서 말씀을 보면은 이 내용으로 이끄심을 못 받고 있어서 교회 분열이 나타나는 걸 볼 수 있어요. 어떻게 해야지 이 일로 이끌고 어떻게 해야 이 일로 하나 될 수 있느냐? 그거의 핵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에요. 그것을 로마서에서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 안에서 만나기를 원하는 사람은 누구이며 그 목적이 무엇인가 살펴보자. 바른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이런 신앙의 열정이 있게 되고 열매를 맺게 된다는 사실을 가르쳐줍니다. 다른 것이 뭐예요? 세상 학문과 다른 것이 무엇이에요? 이것은 반드시 열매를 맺어요. 왜? 하나님께서 그 열매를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그것이 세상의 교육이 열매를 맺지 못하고 끝나는 것과 다른 모습이에요. 자, 모든 성도는 사랑의 빚진 자입니다. 이 부분은 이 참고 말씀도 같이 실어놨습니다. 함께 봅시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를 보내주셨고 요한복음 3장 16절과 8장 32절, 그래서 독생자를 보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의 계획과 은혜가 무엇인지 알게 돼요. 요한복음 3장 16절 너무나 잘 알고 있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로마서 8장 32절, 우리가 7월 마지막 주 때 이제 항상 로마서에 나타난 3대 특권을, 그러니까 로마서 연구하면 항상 나누는 것인데 그 중에 마지막입니다. 세 번째, 미래에 대한 특권이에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현재에 대한 특권이죠. 37장이 미래에 대한 특권이고요. 자, 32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들까지도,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아들까지도 아끼지 아니하고 주셨는데 무엇을 아끼시겠냐는 거예요. 또 성령으로 나라 하여금 예수를 믿고 구주로 믿도록 감화시켜 주셨어요. 고린도 전서 12장 3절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으로 우리가 고린도 전후서를 읽고 지금 계속 설교 시간, 이 말씀 나눔 시간에 적용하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 12장 3절을 봅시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하면서 무엇에 대해서 나요? 교회에서 직분과 사명과 은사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으로 나와서 덕을 이루는데 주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라 시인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덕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복음의 열매를 이루시기 위해서 은사와 사명과 직분을 주신다는 거예요. 신앙의 선배들이 이 복음을 전해주고 가르쳐 주었어요. 이 엄청난 사랑의 빚은 평생 쉬지 않고 갚아도 부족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항상 사랑의 빚진 자임을 깨닫게 돼요. 부모로부터 이것을 깨닫게 되고, 성도로부터 이것을 깨닫게 되고, 영적 스승으로부터, 영적 부모로부터 이것을 경험하게 돼요. 값없이 주는 사랑이에요. 그래서 기독교가 사랑의 종교라는 정말 그 타이틀에 부끄러움이 없는 모습으로 정말 나타난 거거든요. 예수님의 사랑을 드러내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의 종교란 말이 부끄럽지 않아요. 근데 이것을 우리가 다른 것으로 포장하면 결국 부끄러워지는 거고 오해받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내 시야에, 내 생각 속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이 빚을 갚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을 주시고 땅끝까지 우리로 하여금 보게 만드신 이유예요. 이 일에 모범적인 사람이 바울이요, 모든 성도는 바울처럼 이 빚을 청산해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살펴보기 정답 여러분들 카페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자, 적용합니다. 우리가 삶에서 복음 전하기에 힘쓰는 삶을 사는 이유는 무엇이며 이것을 어떻게 실천하고 있습니까? 예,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사명 이전에 무엇이? 이것이 우리가 받은 은혜이고 사랑이고 능력이에요. 이거에는 정말 더 이상 질문이 따로 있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실천하고 있나요? 예, 우리가 가르치고 동역하고 열매 맺습니다. 이것이 이루어져야 돼요. 교회와 가정은 바로 말씀으로 이것이 이루어지는 말씀의 공동체, 교육의 공동체입니다. 승리한 삶이 또 강성성경연구원이 만들어진 이유는 바로 이것을 위한 거예요. 더 잘 가르치고 잘 배우고 함께하며 열매 맺으며 이것을 계승할 수 있도록. 자, 이번 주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복음을 통해 어떠한 삶을 살고 무엇을 구분하는 영적 안목을 가지게 됩니까? 우리가 무엇을 구별하는가 했을 때 항상 나쁜 것만 얘기하는데 무엇을 구분할 수 있으면 영적인 목표를 바로 구분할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이 스승으로서 로마 교회에게 전해주고 있는 건 뭐예요? 바로 이 영적인 목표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뜻, 성령의 인도하심, 이것을 전해주는 것이 정말 이것을 구분하여서 전해주는 것이 영적 리더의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복음으로 우리는 어떤 삶을 삽니까? 예, 가르치고 동역하고 함께 열매 맺는, 이거는 더 정확하게 계승하는, 이 위에 이 은혜를 계속 은혜의 빚진 자로서 은혜와 사랑을 전하는, 이것을 위해 무엇하는 교역자? 기도하는, 분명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말씀을 기초로 기도하기를 통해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님의 능력으로 복음의 역사를 값없이 먼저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일을 위하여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로 복음의 열매를 맺게 하신 하나님, 우리가 빛진 자로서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영혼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끝까지 영혼을 사랑하게 하여 주소서. 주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섬기는 삶을 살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